자, 앞에서 배웠던 것에 이어서 이번에는 어떻게 해서 순열의 수가 이렇게 표현이 되느냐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 전에 하나의 기호를 또 기억을 해 줄 게 있는데 바로 factorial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Factorial, factorial, yes, factorial, yeah. N factorial이라고 읽어요. 이거는 뭐냐면 서로 다른 세 명을 줄 세우는 방법이라고 한다면 세 개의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A, B, C 세 명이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자리에 앉을 수 있는 사람은 3명, 두 번째 자리는 앞에 한 명 빼고 두 가지, 여기는 마지막 한 명 동시에 나올 거니까 곱해주면 되겠죠. 자, 이것을 수학적 기호로 3 factorial이라고 써요. 3 factorial. 알겠죠? 서로 다른 3명을 자리 바꿈하는 방법, 나열하는 방법, 3 factorial. N명을, 서로 다른 n개를 나열하는 방법, n factorial. 3부터 시작해서 내리 하나씩 줄여가면서 1까지 곱해 나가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 N부터 시작해서 n-1, n-2, n-3 쭉쭉쭉 어디까지? 1까지 곱해 주시면 돼요. 이게 이제 factorial. 자, 그래서 이 NPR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NPR을, n factorial을 n-r factorial로 나눠준다. 이런 느낌인데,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5 factorial이라고 하는 것은 5명을 나열하는 거라고 했었죠. 서로 다른 5개를. 자, 그런데 나는 뭘 하고 싶냐? 서로 다른 5명 중에서 2명을 뽑아서 나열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를 다 나열하려면 이 5개를 나열해야 되는데 2개만 나열하고 싶은 거지. 2개만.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여기 부분 3개를 나열한 걸로 나눠서 2개만 뽑아서 나열한 거의 개수를 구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n-r factorial로 나누죠. 그러니까 5p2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5 factorial을 5 빼기 2 factorial로 나누는 거예요. 5 빼기 2니까 3 factorial이죠. 3 factorial이 바로 이게 3개를 나열하는 거죠. 이걸로 나눠주시면은 3개는 다 날아가고 2개 뽑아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남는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NPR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실제로 이제 여기 N하고 R 중에 문자가 들어가면은 이렇게 바꿔서 문제를 푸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렇게 많진 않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게 어떻게 나왔는지 요 그림을 통해서 조금 확인을 해 주신 다음에 이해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순열의 성질 중에 몇 가지를 좀 볼 건데, NPN 이거 뭐냐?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n개를 뽑아서 나열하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n개를 나열해야 돼요. 5PO 하면 5명을 뽑아서 나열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5명 전체를 나열을 하는 거와 같죠. 그래서 NPN은 n factorial과 같다는 거고, 그 다음 0 factorial은 0 factorial은 1과 같다는 거. 이게 1로 정의가 돼야지 NPN이 정의가 돼요. NPN은 n 빼기 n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죠. 아까 NPN은 뭐와 같았죠? n factorial과 같았죠? n 빼기 n은 0이죠. 분모가 0 factorial이 돼요. 근데 이 등식이 성립을 하려면 0 factorial이 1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0 factorial은 1이다 라는 거. 자, 그 다음에 NP0. NP0은 요 공식에다가 넣어주면은 n-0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니까 여기가 n factorial이 돼버리죠. 약분되니까 어때? 1 되죠. 1. 그래서 NP0은 1이다 라고 하는 거. 요거 헷갈리기 쉬우니까 잘 이해하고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세 문제를 풀어볼게요. NP가 30이다. 이때에 n의 값을 구해라. 그러면은 또 막 NPR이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니까 NP는 n-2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고 요게 30대. <gasps> 아이고야, 이것도 어떻게 계산하지? 이게 아니라, 자, 이거 어떻게 계산한다 했었죠? OPE 이거 어떻게 계산한다 했죠? 5부터 시작해서 내리 두 개를 곱해주면 된다라고 했었죠? NP니까 n부터 시작해서 두 개 곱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NP는 n 곱하기 n-1인 거예요. 그게 30이죠. 그럼 이걸 또 계산, 이게 전개해가지고 2차 방정식으로 풀지 말고, n은 어차피 자연수란 말이죠. n은 어차피 자연수예요. 자연수. 얘도 자연수예요. 자연수. 두 자연수, 1 차이 나는 두 자연수 곱해서 30 되는 숫자는 5 곱하기 6밖에 없죠. 그래서 n의 값은 6인 거예요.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 알겠죠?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이제 얘 한번 해볼까요? 얘는 n 곱하기 n-1 곱하기 n-2고요. 앞에 24가 곱해져 있죠. 이거랑 np6은 n 곱하기 n-1 곱하기 n-2 곱하기 n-3 곱하기 n-4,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하나 더 n-5까지 곱하는 건데 약분이 된단 말이죠. 이걸 또 이게 막 어떻게 곱해요? 이게 아니라 약분 된다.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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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약분이 샤샤샤샤 돼버렸죠.
그러면은 또 3개 곱해서 3개 곱해서 24 되는 거. 4 곱하기 5 곱하기 6 하면 어때요? 안 되죠, 24. 그럼 3 곱하기 4 곱하기 5는요? 안 되죠, 이것도. 그럼 뭐겠어요? 2 곱하기 3 곱하기 4겠죠. <laughs> 네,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풀면 너무 쉽잖아요. 그쵸? 자, 근데 n의 값을 구해야 돼, n의 값. N 빼기 3이 제일 큰 수죠. N 빼기 3, n 빼기 4, n 빼기 5 중에서 n 빼기 3이 제일 큰 수죠. 그게 4가 돼야 되죠. 그럼 n의 값은 7. N이 7이면은 2 곱하기 3 곱하기 4가 되니까. 그쵸? 이때는 n이 얼마다? 7이다 라는 거. 자, 21번. 음식점 서로 다른 7가지 메뉴 중에서 어떤 메뉴일까요? 모르겠지만 하여튼 서로 다른 7가지 메뉴 중에서 4가지를 골라 차례로 주문하는 경우의 수. 야, 차례대로 주문한대요. 차례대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중국집이면 처음에 짜장면을 얘기하는 것과 처음에 짬뽕을 얘기하는 것은 서로 다른 경우란 얘기예요. 지금 차례가 있다라고 했으니까, 순서가 있다라고 했으니까 7P4면 되겠죠. 서로 다른 7개 중에서 4개를 뽑아서 나열까지 해줘야 되니까 7P4, 6, 5, 4. 요 계산은 여러분들이 해보셔도 되고요. 안 해도 돼요, 사실. <laughs> 네. 하여튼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